이거 이쁘다. 나 이런 옷 있으면 살래. 나 정신 나가, <laughs> 정신 나가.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이거 이쁘다. 이거 약간 이런 비슷한. 근데 이런 옷 진짜 현실에 있으면은 여기 있는 옷 다 샀을지도? <laughs> 다 샀을. 아, 이것도 빵모자. 아, 맞아. 이것도. 아, 이것도 봤었었는데. 이거 이쁘다. 멜빵인데 니트까지 입었어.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너무 맘에 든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원피스가 체크네. 아쉽네. 아, 이거? 이거? 아, 일단은. 아, 근데 너무 어렵다. 이제 가면 <laughs> 갈수록 최대한. 아, 어려운데 근데 이쁜 옷이 너무 많나. 일단은 한꺼번에 모아보고 생각을 해보자.
감자동.
근데 이렇게 딱 봤을
제 카톡도 봐주세요. 패션 디렉터 대전 피바다입니다.
제 카톡도 마다 핑 뭐야, 찐이신가요 혹시? 진짜 핑맨님이신가요? 패션 디렉터 대전 피마다?
감자동.
아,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잠깐만 카톡
감자동.
캡처해서 보여드릴게요, 님들.
삠냥이 코트 커엽다 키키키으.
아, 이게 뭐예요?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아, 나 이런 주머니 싫어해요. 이런 주머니 싫어해. 내면의 강함과 부드러움이 공존하는 이런 복장에 어울리실 것 같습니다. 알록달록하면서 따뜻한 색감의 적절한 조화가 <laughs> 매력. 알록달록하긴 한데 <laughs> 약간 절제가 느껴지는 옷이긴 한데. <laughs> 아, 그러면 그리고 웬만하면은 밝은 색이 또 개인적으로 좋아서 일단은 이거 두 개 약간 빵모자? 빵모자들은 어쩔 수 없이 다음 기회에도 넘겨야 하지 않을까. 색깔이랑 다 이런 거 마음에 드는데 너무 아쉽다. 자, 여러분들 투표. 여러분들의 투표도 사실 중요할지도. 솔직히 이거 혼자 결정했으면 나 진짜 머리 터졌는데. 자, 그러면은 옷. 자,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하자. 1번, 2번, 3번, 4번. 자, 이게 후보가 냐냥쿨님, 도보키님, 도레브님, 노즈메이님. 이렇게 하자. 추가 투표 허용? 이게 뭐지? 설정? 이렇게 하면 되나? 한 3분 정도면은 보고 계신 분들 투표 충분히 다 하겠지? 그러면 이거 노란 가디건. 노란 가디건 멜빵이랑 3번 청치마 파랑 리본. 그럼 추가 투표 허용을 지우고 길이 3분에 투표하자. 그러면 이제 중복 안 될 거예요. <gasps> 이거 투표해 주시겠어요, 님들? 요거 1번, 2번, 3번, 4번. 아, 근데 진짜 솔직히 너무 다 잘 그려주셔서 고르기 너무 힘들었어. 진짜 솔직히 담고 싶은 사람 더 있었어, 여기에. 이게 겨울봄 기간과 어울리는 의상의 계절감이 있어도 괜찮은데 여기에 이제 또 개인적인 취향이 귀엽고 계절에 상관없는 디자인을 선호했고 이제 자유롭게 그려달라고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 있는 후보들이 제 마음에 일단 쏙 들기도 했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투표와 이제 정말 다 일치하게 되었던 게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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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를 해가지고 이제 냐냥쿠님의 디자인이 <laughs> 선호 이게 되었습니다. 와, 멜빵이야.
와, 다들 고생했어요. 그리고 참여해주신 분들 진짜 너무 감사하고 당첨되신 분들과 제가 따로 메일 보내드릴게요.
와, 몇 년 만에 새 옷이야. 그래서 1등 상품은?
그리고 1등 상품은 요번에 소소하게 상금 보내드릴 예정이고, 몇 등이더라? 나머지 후보분들에게는 기프티콘을 드리기로 약속을 해서, 소정의 상금과 기프티콘. 일단 우리 앞으로 콘테스트가 더 있으면은 이거는 한 4월까지 입을 옷. <laughs> 한 4월에서 5월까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렇게 해서 이제 근데 그 옛날 가디건 옷은 빠빠이다. <laughs> 가디건 걸친 그 옷. 그리고 참여해주신 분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기쁘다.